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이십육 회차 기다리고 기다리던 쓰리빵의 첫 번째 찍빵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찍빵 번호는 구 번, 십 번, 십일, 이사삼공사일. 뭐 번호가 희한하죠. 영 번, 구, 십, 십일, 이사삼공사일, 삼십 번 지난해자 출연번호입니다. 그렇지만은 로또 번호는 럭비공이라 생각하고 어떻게, 어디서 어떻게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보물은 쉽게 찾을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칠판 한번 보시죠, 여러분. 천백이십육 회차 찍빵 시간입니다. 여러분, 찍빵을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여기에 하니까 좀 복잡고 이래서 제가 칠판에 있는 구 번 팔수한박 위에 찍빵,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찍빵입니다. 찍빵. 자, 찍빵을 구 번, 십 번, 십일, 이사, 삼공사일 잡으십시오. 구, 십, 십일, 영 번 주름이 나가서 지난해 차에 보너스볼 삼십 번을 찍빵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번은 아깝게 이십오 번이 지난해 차에 출연했는데 한 수를 땡겨서 이십사 번을 또 넣었고, 사십 번 지난해 출연했죠. 그래서 한 개 밀어서 사십일 번. 그래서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여러분 보물은 쉽게 찾을 수 없는 곳에 숨겨져 안 있겠습니까? 로또 당첨번호를 볼도 마찬가지입니다. 천백이십육 회차에서도 어떻게 나올지, 어디서 어떤 번호가 나올지 우리는 question mark로 갖고 쭉 question mark를 땡기면 느낌표가 생긴다. 그래서 자, 물음표를 거꾸로 뒤집으면 낚시 바늘이 되듯이 꼭 이번에 천백이십육 회차에 좋은 대어를 낚을 수 있도록 찍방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해보십시다, 여러분. 여러분, 꽃이 필려, 필려면은 활짝 만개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높은 산일수록 정상에 오르기 힘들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천백이십육 회차에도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꾸준함과 끈기, 열정, 자, 이것만이 안 된다 생각하면서 전략을 짜서 찍빵, 몰빵, 대빵, 팔수, 십이수, 밀고 땡기 총정리 방송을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농협이라는 곳을 향해서 배를 몰고, 자, 육지로 차를 몰고 가는 게 아니라 배를 몰고 가기 위해서는 나침판, 등대불도 보고, 또 지도도 보고, 선원 가다가 또 해적을 만날 수 있는 해적을 퇴치할 무기도 실어야 되고, 그리고 내 배는 내가 직접 자, 저어가야 안 되겠습니까? 선원들하고. 그래서 꿋꿋하게 꾸준하게 자, 열정과 끈기를 갖고 전략을 갖고 농협의 천백이십육 회차에도 꼭 일 등 당첨을 향해서 한번 계속 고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로또 동행복권 천백이십육 회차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자, 동행복권 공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천백이십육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찍빵 시간입니다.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찍빵 구, 십, 십일, 이사, 삼공사이 똑같은, 자, 일 등을 다섯 개 잡기 위해서 다섯 개 같은 번호로 내리, 자, 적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 여러분 절대 위험하니까 다 따라하지 마십시오. 뭐 여기서 구 번, 십일 번 좋으면 두 수 가져가시고 딱 한 게임, 자, 설마 나오겠나 이러면서 한 게임 정도 가져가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우리 주위에 고목나무가, 자, 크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십 미터 같으면은 밑으로 들어가 있는 뿌리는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오십 미터 됩니다. 그래서 깊은 뿌리를 내는 나무가, 자, 나무가 깊이, 자, 삼십 미터, 사십 미터 뿌리가 바-, 박히듯이 우리도 그 깊이를 유지하면서 인생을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로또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꾸준하게 열정 끈기를 가지고 계속 직진해서 이번 천백이십육 회차에도 당첨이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꾸준함 정신, 자, 로또에 미쳐라. 초심을, 자, 놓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천백이십육 회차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찍빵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찍빵에서 구, 십, 십일, 이사, 삼공사일로서 대박 갈 수 있도록 대박이야 한번 크게 외쳐봅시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비였습니다.